자, 바로 그냥 위층으로 온다. 여기 숨어주고 칼 깔고 오면은 좀 걸리겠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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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여기로 오는 것보다가 수상했는데 왜 어떻게 알고 내 쪽으로 바로 오는 거야 이거. 옆으로 바로 빼주고. 오케이. 거리 조절 잘하고 바로 인코스. 아, 얘 좀 이상하다.
Thank you.
바로 뚝배기 때려줍시다. 탁. 아, 방향성이 좋다. 그래도 문을 바로 부쉈네. 아, 이 초반부터 피 없이 시작하는 건 썩 좋지 않아.
Thanks. Wow.
뭐야, 오케이. 칼 없어졌고. 강당을 돌려줄까?
The killer is chasing me.
오케이. 아, 이 지금 커버 쳐줘야 되나? 아, 근데 내가 피가 없어가지고.
I'm being chased.
야, 이걸 살아남네 그래도.
Thanks.
아이고, 오래 버텼다. 와, nice.
Thank you.
Thanks. Thanks.
할머니 만만치 않은데 그에 반해 생존자들도 굉장히 잘하네. 덕분에 강당까지 돌렸다. 아주 nice.
Thanks. Wow.
The killer is chasing me.
자, 이거 2층 돌려줍시다.
Wow.
이러다가 2층이 또 뭉칠 수 있기 때문에. 아, 할머니 2층 왔다.
Thank you.
아이고. 아, 봤을라나?
Wow.
못 봤네. 못 봤네. 아하, 이런. 에? 오케이.
Help!
너무 가까워진다. 바로 문 닫아주고. 바로 run.
Thanks.
Thanks.
바로 run.
The killer is chasing me.
영차 썼다. 바로 이거 문 닫아주고. Nice.
I'm being chased.
Thanks.
어딜 어딜 감히 할머니가. 여기서 바로 문 탁. Nice.
Thanks. The killer is chasing me.
Wow.
템 사고 가겠다.
I need help.
아, 거의 돌아가나 보는데, 아, 별로 가버린다. 이거 바로 오면은,
I'm being chased.
아, 영차 때문에 길이가 안 되네.
Thanks.
반대편 문 달아줄까?
I'm being chased!
Thank you.
아, 뭐야, 여기 한 친구가 더 있었네? Hi. 아, 이런 뻘짓을 하다니 또. 오케이. 아, 여기 따라왔네. 절대 안 맞아. 안 맞아. 영차 왔다. 영차 와, 영차 와, 영차 와. 바로 반대편. 그리고 바로 넘어가. Nice. 바로 바로 동선 줄여, 바로 동선 줄여, 바로 동선 줄이고 문 닫고.
I've been chased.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2층 돌려야 되는데. 그래도 둘 많이 돌아갔는데 2층.
I'm being chased!
아,
Thank you. I'm being chased.
피 좀 채우자. Nice.
I'm being chased. Thank you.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온다. 바로 빼. 오케이, 일로 와. 내 쪽을 봤기 때문에 내 쪽으로 오겠지. 바로 넘어서 바로 run. 아이고 친구야.
Killer is chasing me. Thanks.
옆으로 살짝 살짝. 오케이, moving.
Thank you.
Moving, moving. 피가 별로 없기 때문에 거리 잘 봐주면서. 아, 이 친구 잘 던지네. 어림도 없이. 아이고 친구야. 아이고 친구야, 왜 너가 왜. 이거 같이 돌려줍시다. 자, 바로 올필인데 그래도 다 돌렸다.
Thank you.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무조건 돌려. Nice.
Wow. Wow.
아이고, 왜 그럴까. 이거 오면 바로 문 닫아주자. 문이 없구나. 아, 졸로 갔네.
Thanks.
아, 오케이, nice. 살릴 수 있나? 살려, 살려.
Killer's chasing me.
잘 있으시오. 아, 나도 피 없는, 아, 나도 피 없는데. 이거 커버 쳐줘야 되나? 아, 나 피 없는데, 진짜. 이거 그냥 내가 죽자, 그냥. 그냥 빨리 애들 재정비 시간을 줘야 돼. 어차피 출구 찾기라서.
Thank you.